플라잉 스타트 제오 경주, 플라잉 스타트 제오 경주가 시작이 되겠습니다. 일 번 전동욱, 이 번 김승택, 삼 번 이응석, 사 번 박진서, 오 번 김인혜, 육 번의 최재원 선수가 제오 경주에 출전합니다. 플라잉 스타트 제오 경주 소개 항주 타임, 소개 항주 타임은 사 번의 박진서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습니다. 사 번의 박진서 선수가 어제 두 경주 중에 한 경주 일 승을 가져간 바 있습니다. 승리까지 가져간 바 있는 사 번의 박진서. 어제 경주에서 승리 가져간 선수 삼 번의 이응석 선수도 있습니다. 삼 번의 이응석 선수가 어제 경주 일 승과 삼 착을 기록하면서 또 기록이 좋았고, 오 번의 김인혜 선수도 어제 경주 이 착을, 그리고 육 번의 최재원 선수가 두 경주 중에 한 경주 삼 착을 또 기록했습니다. 일 번의 전동욱 선수는 플라잉 스타트 경주에서는 아쉽게 입상하지 못했지만 온라인 스타트 경주에서는 삼 착을 또 기록한 바 있습니다. 안쪽 코스 차지하고 있는 일 번의 전동욱 선수. 현재 모터 부분에서는 오 점대 모터 삼 번의 이응석 선수와 육 번의 최재원 선수가 오 점대 모터를 장착했습니다. 사 점대 모터는 네 명의, 나머지 네 명의 선수들이 사 점대 모터를 장착했고, 오 점대 모터 중에서도 가장 좋은 모터를 장착한 건 삼 번 이응석 선수가 되겠습니다. 오늘의 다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오 경주, 이제 스타트 이 초 전입니다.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삼 번 이응석 선수, 안쪽에 일 번의 전동욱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습니다. 여섯 명의 선수들의 스타트는 정상. 이제 턴마크 통과 이 번 김승택 앞쪽으로 나갑니다. 이번에 김승택, 그리고 삼 번과 일 번이 뒤쪽, 이어서 오 번, 사 번, 육 번 순입니다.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, 사 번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. 이 번 김승택, 이번에 김승택 선수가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. 이 번 뒤쪽으로 삼 번과 일 번, 삼 번과 일 번의 접전, 삼 번 뒤쪽으로 일 번의 전동욱 선수가 바깥쪽, 바깥쪽에서 삼 번 이응석 선수와 접전을 펼칩니다. 이제 일 턴을 통과하고 있습니다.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 대열에 크게 변함없는 상황. 뒤쪽으로 약간의 격차가 조금 벌어졌습니다. 이 세 명의 선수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 순. 일 번의 전동욱 선수가 바깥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가자 삼 번의 이응석 선수가 맞받아쳤습니다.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. 이 번, 삼 번, 일 번의 흐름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 번 김승택 선수가 결승선을 지납니다. 뒤쪽 삼 번과 일 번, 사 번, 오 번, 마지막 육 번 결승선 통과한 제오 경주였습니다.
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